아니, 못 신었어, 제대로. 제대로 못 신었다니까.
아, 그래? 걷는다고 뭐.
아니야.
많이 불었다.
헐, 헐, 대박.
음.
바꾸는 역할. 아, 근데 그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.
600m
10-0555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
우산 하나 가져갈래? 더울 텐데.
아유, 침대, 침대.
그냥 바로 바로여서 얼마 안 걸어. 어, 너무 맑다, 서울이. 서울이 이렇게 안 맑은데. 그치?
이따 여기로 오면 되겠다.
응, 모차르트 있네.
아, 그니까.
밥 맛있는 거 먹고, 맛있는 커피 마시고, 그러자.
아, 커피 마시고 싶다, 진짜.
밥 먹고, 먼저.
입이 바짝바짝 말라.
먼저 밥 먹고. 재밌어? 그것도 뜨거운 거지?
응, 김이 나잖아.
응.
아, 들깨가 있어서 그렇게. 섞어?
많이 섞어 내면.
파까지?
어, 그래 좀 익지.
아, 생파지.
어?
생.
어, 전혀 다른 맛이야.
엄청 걸쭉하잖아, 얘는. 음, 맛있다.
걔가 할머니 같다 그러면 걔는 새색시 같아.
오, 음, 둘 다 맛있는데?
그치? <laughs> 완전 틀리지?
아, 좋다. 나는 이 기다림이 싫어. 차라리 그냥 약간 턱걸이로 이렇게 보는 게 나은 거. 아니, 약간 기다리다가 지쳐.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공연은 볼 때 힘이 없는 거지. 헥헥거리면서.
나인데만 보내줬네. <laughs> 내가 제발 좀 이 뽀로록 하지 말라 그래서. 내가 이게 좀 떠나올 걸 뽀로록 이랬더니.
설마 이 눈 말하는 거야?
아니 그런 거. 눈, 뭐 하트.
어, 이거는 뭐야?
그러니까.
이 무대 조명은 뭐야?
모차르트.
뭘 여기를 와봤어야 어떻게 가는지 알지? 이게 대극장 아니야?
가보면 알겠지.
공연 2시간 전부터 개방된대.
어.
아, 코로나 때문에 문을 하나만 열어놨나 봐.
시원하다.
자, 쓰는 거는 쓸 수 있어?
<laughs> 써볼게요. 자, 공연명. 모차르트,
모차르트. 짜 아니고 차다.
모차, 그, 차,
차. 짜야, 자야, 차야.
차트. 아니요, 그지?
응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됐죠?
응, 뒤엔 없어?
없어. 응.
됐어, 그러면.